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 선대위 공보단장 박광온 의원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주말에 여러 여론조사가 발표됐습니다. 이 중에 어, 심쿵하는 것도 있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보셨습니까?
어, 이거 대단한 위기죠.
네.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후보 또 더불어민주당도 위기지만 저는 굉장히 국가적으로 위기를 불러올 수 있는 현상이다 이렇게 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 묻지마 지지도 상승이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은데 이 주 만에 지금 세 배 이상 올랐습니다.
네.
삼백 퍼센트 이상.
네. 그렇다고 꼭 묻지, 꼭 묻지만 아니지 않습니까?
주식으로 말하면, 네? 주식으로 말하면 이렇게 주가가 오르는 경우는 반드시 뒤에 작전 세력이 있습니다.
예.
근데 잔치가 끝나고 나면 개미들이 이제 허망해지는 상황이 오는데요. 꼭 이제 묻지마가 아닐 수 있다고 생-, 어, 말씀하셨는데 거기 동의합니다. 그러면 조금 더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건 아리송 구도다.
네. 네. 아리송이요?
약, 네, 아리송 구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정권 교체냐 정권 연장이냐 할 때는 굉장히 간명했습니다.
예.
구도가.
예.
근데 이제 안철수 후보도 정권 교체다 이렇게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정권을 바꿔야 돼. 그리고 광장에 나갔던 많은 분들이 시대를 바꿔야 돼. 했던 분들이 아, 안철수에도 이거 정권 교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시고 또 한쪽은 탄핵에 반대했던 사람들은 야, 안철수 후보가 되면 우리 박근혜 대통령 복권되는 거 아니야?
네. 예.
이게 양쪽의 생각이 서로 섞여 있는 겁니다. 지금 그 지지, 지지도 속에.
네.
그래서 제가 아리송 구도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이 상황이 조금 정리가 되면은 더 분명하게 안철수 후보가 이제 나는 누구랑 함께 하겠다는 걸 밝혀야 될 겁니다. 그래야 그게 저는 국민들에게 옳은 판단, 바른 판단을 할 수 있는 바른 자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어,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하겠다. 나는, 어, 자유한국당과 함께 하겠다. 이걸 밝혀줘야 그래야 국민들이 제대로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굉장히 애매한 그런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국민들의 바른 선택을 제약하고 있다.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진보 보수 양측의 지지를 모두 받는 후보다.
네네.
이렇게 안 후보 측에서는 말할 수 있는데요.
진보 보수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하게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
처음부터.
예, 예.
그러니까 이 주 전에 십 퍼센트 미만이었죠.
예.
그래서 반기문 총장, 황교안 총리 쭉 이렇게 옮겨 다니다가 이제 안철수 후보 쪽에 이렇게 와서 지금 정착을 할지 어쩔지는 더 두고 봐야겠습니다만 지금 그 속에는 탄핵에 반대했던 분들 그리고 시대를 바꿔서는 안 된다. 이대로 가자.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섞여 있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문재인 후보가 적폐를 청산하자고 하니까 적폐, 많은 분들에게 적폐 청산 얘기 그만 좀 해라 이제 거부, 듣기 거북하다 이런 얘기 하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근데 문, 문재인 후보는 그거를 그건 나를 속이는 거다. 적폐 청산은 뭐냐면 제일의 적폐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양극화입니다. 제이의 적폐는 민주주의 후퇴입니다. 이것을 바로잡지 않고 어떻게 통합을 하냐 이건데 많은 사람들이 적폐 청산 그러니까 무슨 사람들에게 보복을 하고 세력을 뭐 처단하고 이렇게 계속 공포심을 조장하는 거예요. 한쪽에서. 일부는 무슨 문, 문재인 공포, 문재인 포비아 이런 얘기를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그런 데서 오는 약간의 부정확하게 전달돼서 이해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생기는 현상과 함께 그 아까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부역 세력이 분명히 섞여 있다는 겁니다. 그게 보수 진보 이렇게 얘기하면 그것은 또 하나의 속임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안철수의 집권은 정권 교체, 제대로 된 정권 교체가 아니다. 이것이 민주당의 프레임입니까?
그렇죠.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 지금 어떤 현상이 벌어졌습니까? 극우 인사가 자 안철수를 차악으로 찍자, 홍준표 찍지 말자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선동을 하고 있잖아요. 극우 사이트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저는 안철, 순수하게 안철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본래 지지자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분들이 함께 하려면은 아 우리는 집권 후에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하겠다 이걸 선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지금처럼 애매하게 가는 것은 그 사람들과 손을 잡는 게 된다는 거죠. 그럼 그게 어떻게 정권 교체가 되겠습니까? 정권 연장이고 얼굴만 바꾸는 거죠. 얼굴 교체죠. 박, 박근혜 대통령에서 안철수 후보로 얼굴 바꾸는 겁니다. 이건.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는데요. 그런 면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 그 민주당에서 안희정 지사, 이재명 시장, 그리고 최재형 시장까지 해서 경선 과정에서 이분들의 지지자들을 끌어안지 못한 것도 큰 요인 아닙니까?
네. 그거는 저희들이 반성할 부분은 반성을 해야 되겠죠.
네.
어, 경선을 하다 보면은 저도 이제 경험을 해보면 그, 그렇게 말하자면 뭐랄까 정서적으로 굉장히 갈등이 생기고 큰 이제 이 후유증이 남고 앙금이 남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문재인 후보가 분명하게 사과의 뜻을 표했습니다. 과정에서 생긴 그런 문제들, 특히나 아, 이른바 문자 폭탄이라든지 그런 것, 문재인 후보가 나와 직접 관계가 있든 없든 그거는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상처받은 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빨리 치유가 되도록 노력하겠다. 그리고 앙금이 남은 부분에선 해소하도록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안 지사와 이재명 시장과 채상 시장과 함께 여러 차례 만났고 주말에는 호프 미팅을 하면서 함께 하자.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지지자들께도 좋은 신호를 보냈고요. 또 양 진영에 참여했던 많은 의원님들께 일일이 전화해서 예를 들면 뭐, 어, 안 지사 쪽에 참여했던 박, 박영선 의원님이나 또 이재명 시장 쪽에 참여했던 이종걸 의원님이나 이런 분들도 선대위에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어, 간곡하게 또 정중하게, 어, 그 권유를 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 노력들이 조금은, 조금 진행, 에, 진행이 되다 보면은 함께 하기가 어렵다 하고 생각을 했던 분들도 차츰 결국 문재인 후보로 해야 새로운 나라를 만들 수 있다, 세상을 바꿀 수 있다 하는 그런데 동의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는 안철수의 집권은 제대로 된 정권 교체가 아니라는 말씀을 하셨고 주장을 하셨고, 두 번째로는 어, 이재명 안희정 지지자들에게 보낸 메시지를 주셨는데, 세 번째는요.
네.
어, 그 최근에 이제 안철수 후보 측에, 측에서 불거진 그 조폭 연루설이나 신천지 연루설이나 뭐 지하철 행보 연출 논란이나 다 검색어에 올라왔던, 검색어 일, 위를 했던 사안들 지난 주말에 세 가지 정도 말씀드렸는데, 여기 대해서 혹시 캠프에서 하실 말씀이 있습니까?
네. 저는 사실은 그런 부분을 직접 참 언급하는 게 좀 합니다만, 그러나 그 조폭 부분은 사실 중요한 건 그, 그 부분보다도 그 동원 경선에 이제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네.
그러니까 광주와 부산에서 선관위가 명백하게 차량을 이용해서 경선에 참여한 인사들을 실어 날랐다 하는 그런 혐의로 당직자들을 지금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네.
그건 명백한 사실이어서.
예.
그런데 알려지기로는 그 시당의 당직자가 관여돼 있는 것으로 고발이 됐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건 상당히 조직적으로 이루어진 것 아니냐.
예. 네.
그러면은 그 경선 자체가 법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 경선을 아주 아름답게 포장했던 것이 부도덕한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주-, 어, 종교 문제는 그건 조직을 확대하기 위해서 어떤 종교와 이렇게 관여한, 아, 저, 손을 잡는다는 것은 어, 뭡니까? 정치와 종교의 분리라는 면에서 그건 명백하게 문제가 있는 것이고요. 그 부분은 아마 냉철하게 국민의 당 차원에서 분명하게 확인해서 조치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뭐 일부 뭐 지하철이라든지 그런 거는 사실 보여주기거든요. 저희들이 보여주기 때문에 이 꼴이 된 겁니다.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생각해 보십시오. 오 년 전에 뭘 그렇게 보여주기 시장에 가는 거라든지 여러 가지들 이런 것들 이미지 정치 때문에 내실, 그 양반이 얼마나 그 후보가 나라를 잘 경영할 것인가 따져보지 못하고 겉모습만 보고 선택을 했다가 지금 이런 사태를 맞았는데 저는 이번에는 국민들께서 매우 냉철하게 그걸 보실 거라고 합니다. 누가 가장 일을 잘할 것인가, 문재인이 과연 더 잘할 것인가, 안철수가 잘할 것인가, 이걸 보게, 보지 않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저는 문재인 후보가 정직성이나 일관성이나 신뢰성이나 또 도덕적, 도덕성이나 다들 사람 좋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국정 운영 경험이 있습니다. 청와대에서 오 년 동안. 실패한 것도 있고 성공한 것도 있고 실패도 저는 중요한 자산이, 소중한 자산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흙수저 중에 흙수저, 피난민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서민의 삶을 누구보다도 가장 잘합니다. 손에 물을 묻히고 산 사람입니다. 그런 점에서 또 국민성장이라는 성장 담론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안보를 누구보다도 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야지 보여주기식의 어떤 이미지를 만들려는 그런 정치는 이제 국민들로부터 그렇게 환영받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